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자, 여러분이 사랑하시고 저희들은 여러분을 뭐 약간은 사랑하는 <laughs>
예. 음. 많이 많이 사랑하는 해주세요 좀.
사랑합니다. <laughs> 언더스탠딩입니다.
<laughs> 예, 예, 시작하겠습니다.
예, 성탄절이 다가오니까 늘 까칠하던 이프로도 조금 좀 마음이 훈훈해지는 모양입니다.
네. 어, 많이 어, 유연해졌습니다. 네.
네, 하란다고 또 하고. <laughs> 자, 오늘은 그래도 음, 놀러 모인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laughs> 예. 네. 네. 오늘은 두 가지 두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네, 김상훈 기자가 은행들 이야기를 좀 해드릴 텐데요.
네. 어.
음, 은행채 발행을 당국이 허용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좀 하지 말라고 막 그랬었잖아요.
또 시, 채권 시장에 너무 정신없고 막 한전 울고 있고 막 그러니까 야, 정신없는데 너희들까지 오면 어떡하니?
어. 어, 너 그만해, 그만해라. 어, 어.
라고 잠깐 나가 있어!
했다가 아, 다시 시작했다?
그랬던 건데 어, 은행들 들어와 이제 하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지까지 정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예. 이 교시에는 씨유 편의점에서 요즘 술, <laughs> 오늘은 술, 술 얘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교시에는 뭡니까? 씨유? 예.
어, 편의점에서 파는 술 이야기, 이것도 매, 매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씨유 편의점 관계자를 제가 직접 모셨습니다.
예.
그 관계자라고 해서 그냥 편의점 운영하시는 사장님 한 분 모신 게 아니라 어, 본사에서
아니고 편의점 본사에서 실제로 술 제품을 만드는 그런 분을 모셔서 술을 도대체 얼마나 많이 먹고 <laughs> 사는 건지 뭐 그런 거 얘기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예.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여러분들의 인생에 얼마나 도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니요, 요즘 술 엄청 관심이 많습니다.
네. 그러나 이런 거 해드리는 거 여기밖에 없을 겁니다. 예.
네.
<laughs> 잠시 후에 김상훈 기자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예. 바로 모셔보죠.
네, 바로 모셔보죠. 김상훈 기자님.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예.
예. 은행들 무슨 일이 있는 겁니까?
음.
아, 네. 아까 말씀처럼 당국에서 은행들 이제 은행채 다시 발행해도 된다.
음.
그렇게 단계적으로 허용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 지난 십구 일에 신한이랑, 신한은행이랑 우리은행 은행채를 다시 발행을 했습니다.
음. 언제 막혔었어요?
음.
음, 잠깐 사진을 보여드리면
예.
네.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은행채
어.
음.
순발행액 추이입니다.
예.
그래서 구월에 엄청 발행을 많이 했었는데 시월 달에 많이 줄었죠.
예.
음.
이때부터 조금 막기 시작을 해서 십일월 달에는 거의 순상환 삼조 이천억. 이때는 아예 못 찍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예.
음.
이렇게 막혀 있다가 십이월에 조금 풀리기는 했는데 뭐 여튼 그래서 은행이 다시 이걸 풀어준다.
예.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왜요? 왜? 뭐가 달라졌습니까? 이제 상황이 좀 괜찮아졌나?
채권 시장에.
네, 조금 괜찮아졌어요. 여기 뭐 사진을 잠깐 보시면 금리도 나오, 나오지만
음. 예.
음.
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죠. 은행채 금리가.
그거는 발행을 덜 하니까 떨어진 거 아닙니까?
발행을 안 하니까 떨어지는 거죠.
그렇죠. 발행을 덜하니까 떨어진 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 그 <laughs> 금융, 금융
<laughs> 어떻게 <laughs> 이놈들이 새 반박을 하네.
에이, 이렇게 넘어가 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 <laughs> 꼬, 꼬치꼬치 묻네. 대충 넘어가지.
<laughs>
이게 당연히 수요가 줄었기 때문에, 수요 공급이 줄었기 때문에 금리가 줄어든 건 맞는데 공급이 줄었기도 했지만 실제로 회사채 시장이 조금
네.
시장, 시중금리가 좀 내렸죠?
안정세를 보이고 있어요. 맞습니다.
아,
음.
그래서 원래 막았던 이유는 레고랜드 때문에 회사채 시장이 한참 어지러울 때 그때 은행채랑 다음에 한전채가 시중 자금을 너무 다 빨아먹어서
예. 한전채. 예.
음.
기업들이 자금을 조달할 수가 없다.
음.
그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은행채도 막고 한전채를 막았던 거죠.
예.
그래서 은행한테는 대출이 필요하면 니네들 예금, 예금 그 예금으로 뭐랄까 시, 소비자들한테 돈을 끌어다가 대출을 해줘라 이렇게
음.
예.
예.
얘기를 하고 한전한테도 똑같이 니네 은행 가서 대출을
음.
음.
받아라.
음.
근데 이런 상황인데다가 그때 당시만 하던 회사채 시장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들도 은행에 가서 돈을 빌렸어야 됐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예금 시장이라고 하는 게 그 무한정 크진 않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딱 정해져 있는데 그 정해진 시장에서 은행들이 그 자금을 대출에 필요한 자금을 빨아들이려면
예.
음.
은행들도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그래서 예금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오릅니다.
예.
음.
실제로 지금 시중은행의 그 일 년 만기 정기예금 금리가 한 사, 사 퍼센트 후반대, 사 점 팔 퍼센트, 구 퍼센트, 거의 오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음. 음.
음.
예.
퇴직연금에 파는 상품은 오 퍼센트도 넘었다고요. 일 년짜리 정기예금 기본 상품이. 그만큼 예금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문제는 예금금리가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대출금리도 따라 올라가잖아요.
음.
예.
음.
코픽스가 똑같이 올라가는 거니까.
예.
잠깐 사진을 조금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 십일월에 코픽스가 한 그 사십이 비피, 오십이, 오십팔 비피죠.
음.
엄청 많이 뛰었는데 사실 이때 그 한국은행 기준금리 결정할 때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왜 십일월에 이렇게 코픽스가 많이 뛰었는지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은행채가 막히니까, 막히니까 예금 시장에서만 자금 조달을 해야 되고 그렇다 보니 은행들끼리 예금 금리 경쟁이 붙으면서 코픽스가 올라간 거예요.
음. 예.
음.
아, 예.
코픽스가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대출 금리도 올라간 거죠.
대출금리도 올라갔겠죠? 예.
그래서 일단 금융당국에서 막아놓기는 했는데 보니까 코픽스가 올라가게 되면 기존에 대출 받았던 사람들 대부분 다 변동금리잖아요.
예. 예.
예.
이 사람들 금리가 똑같이 올라가면서 이제 가계들에서 아, 이 대출, 대출 이자를 너무 많이 내야 된다.
음.
예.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금융당국에서 아, 이제는 조금 풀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은행채 이제 발행해도 돼.
음.
다만 완벽하게 풀어준 건 아니고 단계적으로 조금 정상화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좀 발행할 때마다 당국에 물어봐야 됩니까? 나 요만큼은 발행할 수 있, 있습니까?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뭐 정확한 실무까지는 저희가 뭐 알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음.
그런 거 아니라면 은행과장이 뭐하러 있어요? 아닌가?
은행과장이
음.
은행가 할 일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 하느라고 바쁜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뭐 좀 막았다가 약간 약간 풀어줬다가 그런 거잖아요 지금.
거지. 어, 그렇지.
이거 숨통 꽉 조였다가
어, 그냥, 그냥 은행이 시장 자율로 돌아갈 거면 거기 은행과에 은행과장님 직원들 왜 뭐하러 서기관 사무관 뭐하러 있습니까?
어 살짝 살짝 힘 풀어주는 뭐 그런 정도인 모양이네요. 어.
여튼 그 그래서 십구 일에 신한은행이 발행한 일 년짜리 은행채 발행금리가 몇 프로냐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발행금리가 사 점 삼 퍼센트예요.
예. 사 점 삼.
사 점 삼.
코픽스보다 낮죠. 아까 코픽스가 사 점 삼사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똑같네요, 뭐.
음.
거의 뭐 비슷하기는 한데 우리은행이 발행한 십일 개월짜리 은행채 금리는 사 점 이삼 퍼센트.
네. 뭐 똑같네요.
음.
비슷하기는 한데
음.
어쨌든 약간 낫다.
지금 신한은행에서 파는 일 년짜리 정기예금 금리가 사 점 육삼 퍼센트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 점 팔이 퍼센트였어요.
예.
그러니까 사 점 팔이랑 사 점 삼이랑 비교하게 되면 많이 낮은 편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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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 은행채 금리가 이렇게 발행금리가 은행채 발행금리가 예금금리보다 더 낮다는 얘기는 이제 앞으로 은행들이 자금 조달을 할 때 당연히 은행채를 찍겠죠.
예.
금융당국에서 얼마나 허용해 줄지는 뭐 모르겠지만 그렇다라고 하면 회사채 시장이 안정세만 보인다라고 하면 코픽스가 조금 내려갈 여지가 있다는 거죠.
아, 그 정기예금은 경쟁이 됐고 경쟁에서 막 올라갔는데 예금금리 많이 줘야 되는데 조달을 하려면 은행채 하면 살짝은 낮, 낮게 조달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뭐 한두 푼 조달하는 것도 아니고 그 금리라고 하면 은행 입장에서는 당연히 은행채를 찍고 싶은 상황이 지금은 벌어진 거죠.
음.
그래서 더 낮은 금리로 은행채를 찍어서 자금을 조달하게 되면 코픽스가 낮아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음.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않아요? 그거 지금은 예금금리로 은행채를 발행하지 못했으니까 예금금리가 유일한 창구였고 그래서 은행들끼리 경쟁적으로 예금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음.
맞습니다.
은행채를 발행할 수 있으면 예금금리의 경쟁이 떨어질 테니까 예금금리도 떠, 떨어질 것 같은데요?
예금금리도 낮아지는 거죠. 낮아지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코픽스가 또 더 낮아질 여지가 더 있는 거고,
음.
음.
코픽스가 낮아진다고 하는 얘기는 실제로 대출금리가 낮아질 수 있다는 거죠.
기존 대출 받은 분들까지도.
기존 대출 받은 분들이 주요 대상일 거예요.
변동금리.
음, 음.
예, 예.
그리고 뭐 기-, 기존에 대출 받으신 분들의 코픽스가 낮아지게 되면 본인 이자 부담이 조금 줄어드는 거는 뭐 당연한 거겠지만 사실 앞으로 그럼 대출금리는 어떻게 될 거냐. 이게 중요할 수,
음.
하, 하, 하나만, 하나만 궁금한, 하나만 여쭤볼게요.
더 중, 네.
그러면 은행채를 풀어준다는 게 전체적인 자, 조달 시장의 금리를 낮추는 효과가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마치 풍선처럼 여기 누르면 이쪽이 커지고
네.
음.
이쪽 누르면 이쪽이 커지고 하듯이 그냥 그런 걸까요?
음.
잘, 그걸 잘 모르겠네.
이게 그 부분이 사실 딱 계량화해서 어떻다라고 말하기는 쉽지는 않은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예.
지금은 그 채권이라고 하는 시-, 시장에서 채권 시장에서 은행채가 공급이 그만큼 딸리니까 금리가 내려와 있는 건데 어쨌든 여기서 공급이 늘어나게 되면 은행채 금리는 발행금리는 다시 또 조금씩 올라올 거잖아요.
예.
대신에 예금금리는 낮아질 테고.
예.
그러면 이 둘 사이에서 예를 들면 trade off가 생긴다고 하면 코픽스는 그대로겠지만 그게 아니라 뭐 그 은행채 금리 올라가는 게 조금 덜하고 예금금리가 내려오는 게 조금 더하면 코픽스는 낮아질 테고 뭐 이런 상황들을 뭐 따져봐야 되기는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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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정기예금 하면서 금리 경쟁 굳이 덜해도 된다는 거겠죠, 은행 입장에서는.
맞습니다.
예, 예.
음.
근데 이게 전체 은행으로 놓고 보면 그러한데 이제 은행별로 보게 되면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는 거죠.
음. 예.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중요한 건 그러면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될 거냐.
음.
사실 이 부분이 저는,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사진을 잠깐 또 한번 띄워드리면, 아이고. 이게 시중은행의 주담대 평균금리 이미 나간 실적 추이를 가져온 겁니다.
예.
구월 달에 금리가 한번 빵 뛰었고 그다음에 시월에도 금리가 한번 빵 뛰었죠.
아, 많이 올랐네요. 어. 예.
근데 십일월에는 금리가 안 뛰었습니다.
예.
이게 신규 주담대 대출 금리예요.
음.
신한은 빵 뛰었는데?
신한이 눈치 없어, 이렇게 보면.
신한이랑 그
<laughs>
에이, 진짜. <laughs>
예.
요거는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예.
워낙에 조금 낮은 수준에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신한은 빵 뛰기는 했죠.
네.
근데 어쨌든 이 원래 고점에 있던 세 개, 그
음.
예.
전에 많이 올렸던 은행들은 똑같거나 오히려 대출금리가 낮아졌습니다.
예.
실적금리라서, 실적 평균금리라서
음.
저게 시월에 대출 나간 거의 평균입니까? 아니면 시월 말 기준 기존 대출 전체의 평균입니까?
신규 대출입니다.
신규 대출.
신규.
신규.
예, 신규란 말을 제가 안 써놨는데 신규
예, 예. 예.
네.
주담대 대출의 평균금리입니다. 그러니까
네.
음.
시월 달에 보니까 시월 달에 나갔던 주택담보대출의 금리가 이렇더라.
음.
음.
그래서 우리은행은 오 점 칠일 퍼센트, 제일 낮은 게 케이비국민은행이 오 점 일일 퍼센트,
평균으로. 음. 예.
예.
딱 요 정도였는데
그러니까 대출 받을 때는 케이비국민은행으로 가셔라. 이런 얘기죠?
<laughs>
조금 다르기는 해요. 케이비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음.
네.
이 기준금리라고 하는 게 보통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기준금리를 할 때는 신규 코픽스를 선택을 하잖아요.
예.
예.
근데 아마도 케이비국민은행은 잔액 기준이거나 혹은 신잔액 기준이거나 잠깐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대출을 할, 어차피 그거야 소비자가 선택하는 건데 그걸 케이비가 뭐 강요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게 기준점이 사 점 삼사로 선택을 한 대출인 경우에는 대출금리가 높은 거고
네.
예.
기준점이 이 미친 경우에는 대출금리가 더 낮은 거죠.
예. 예. 그렇, 그렇죠.
그래서 명목으로 보기에 통장에서 찍히는 금리는 케이비국민은행이 조금 더 낮아
음.
낮은, 낮은데 나중에 그럼 금리가 좀 내려갈 때쯤 되면 케이비는 그대로 있고 다른 은행들은 내려갈 거다?
보이기는 한, 낮은데 맞습니다.
아, 아, 천천히.
맞습니다.
아.
확실해요? K, 케이비 칭찬 좀 해주려고 했더니 꼭, <laughs> 꼭 그런 건 아니라고 그러시네.
<laughs> 아, 어.
꼭 그런 건 아니라는.
아.
하기야 특정 은행이 뭐 더 싸게 해줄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저, 뭐 조달 시장에서 자금 금리야 뭐 사실 대동소이할 텐데 뭐 용가리 통뼈라고 이렇게 낮게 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혹시 듣고 보고 계신 케이비 관계자님 억울하시면 저희에게 연락 한번 주십시오. 그럼 저희가 마이크 잠깐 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튼, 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거예요. 음. 이미 십일월 달에 신규 대출 금리는 이렇게 꺾였더라. 물론 오른 데도 있기는 하지만 그러면 십이월 달에는 당연히 뭐 대출 금리가 신규 대출이라고 하면
예. 예. 어.
음.
음.
조금 더 낮아질 여지가 있지 않겠느냐.
아.
혹시 이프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오월 달에 한번 연말에 금리가 어떻게, 어떻게 될지 한번 전망을 해봤던
네.
까치발, 까치발.
까치발, 까치발.
어. 네.
연말금리.
네.
어.
그때 얼마 찍으셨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제가요?
네.
나 기억 안 나는데요? 얼마?
아, 그때는 그때는 미, 야, 미국의 기준금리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줄은 몰랐었을 때지.
<laughs> 워낙 그동안 워낙 많은 말을 해가지고 뭐 <laughs> 그동안 뭐 하도 많은 말을 해서
그때 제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때?
그때 사 퍼센트가 넘지 않을, 넘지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사 퍼센트가 넘어도 사 점 오 퍼센트 안에서 안 올라갈 거다.
야, 진짜 택도 없다.
은행들 까치발과
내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요?
<laughs> 야.
기준금리 올라간 것과 이렇게 그 상쇄가 돼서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말.
예. 어. 어.
거기서 기준금리가 더 안 오르면 그러지 않습니까? 아니 기준금리 막 오르는데 그걸 어떻게 막습니까?
아니 근데 어,
알았어요.
얼추 맞긴 했어요.
알았어요.
왜냐면 그,
어?
알았어요.
그,
<laughs>
<laughs>
그때 예상했던 가정이 기준금리 연말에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일 거라고
예.
음,
아.
하고 예상을 했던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훨씬
음,
근데 지금은 삼 점 이오 퍼센트니까
높아졌으니까. 음, 그러네요.
음.
한 칠십오 비피가 더 올라갔다고 하면 얼추 비슷하죠.
그렇게 생각하면 얼추 비슷하네. 어, 어, 얼추 비슷하네.
뭐 이미 다 뭐 뭐라고 해놓고 뭐 이제 이제 뒤늦게 뭐.
<laughs> 달래주기, 달래주기죠, 달래주기. <laughs>
여튼 그 지금 그러면 이게 고점이냐 아니냐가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코픽스는 사실 낮아질 수도 있고 안 낮아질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코픽스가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미 십일월 달부터는 은행들이 신규 주택담보대출인 경우에는 금리를 올리지 않더라. 왜냐하면 요새 대출이 안 나가니까 금리를 올리면 당연히 대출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테니 아마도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이게 코픽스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이미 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꺾었다고 하면 사실 앞으로 기준금리가 확 더 오르지 않는 이상은 대출금리가 이미 고점 가까이 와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음, 음.
아,
거죠.
지금 지금 기준금리가 얼마죠? 그,
삼 점 이오입니다.
조금은 더 오를 가능성이 더 높지 않습니까?
그 저기서 기준금리가 한 번 정도 한 번 두 번 더 오르면 저금리에서 대출금리도 그만큼은 오르지 않겠습니까?
네,
아니면
그렇겠죠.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은행들 까치발이 얼마 어느 정도이냐가 중요한 건데,
대충 기준금리와 은행 대출금리, 주택담보대출 기준으로
음,
네,
사이에 그 스프레드가 보통 어느 정도죠? 그러니까 historically 그 스프레드가 어느 정도인지 알면 대충 기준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얼마일 때,
음,
그게 그때마다 상황이 너무 달라서
예,
음,
예를 들면 이런 걸 텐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여기 제목 사진 한 번만 띄워주시면 <clears throat> 여기 제목에는 마진금리라고 해놨는데
음, 네,
예,
이게 그 실제 평균 대출금리에서 그러니까 기준금리라고 하죠.
음,
은행들이 생각할 때 우리가 이만큼 무조건 받아야 된다는 조달 비용, 그렇죠.
은행들의 기준금리, 예,
은행의 기준금리 맞습니다.
코픽스, 코픽스나 뭐 등등. 음,
그걸 뺀 수치예요. 그래서 일월 달을 보시면 다들 엄청 높잖아요.
예,
그 말인즉슨 스프레드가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다는 거고,
음.
어,
저 때는 대출 규제를 하는 바람에 일부러 올린 거고.
음,
그렇죠.
네.
어쨌든 이때는 이 그때 스프레드가 굉장히 벌어져 있었는데
그거는,
음.
지금은 굉장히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저 파란색 저 친구들은 뭡니까?
음,
이게 케이비랑 신한이에요.
아주 이상하다는 거. 아까 케이비가 칭, 케이비 칭찬받을 뻔했잖아요.
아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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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말씀드린 게 그거라는 겁니다. 대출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아 보이기는 하지만 아까
예.
마진은 높다?
마진은 높다.
말씀드렸다시피 마진이 높다라고 하는 얘기는 지금 당장은 이렇지만 나중에 또 줄어들긴 하겠죠.
아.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는 기준금리라고 하는 게 훨씬 낮은 수준에서, 그러니까 신잔액 코피스라든지
덜 떨어질 거다.
아, 진짜 이상해요.
잔액 코피스를 쓰게 되면
케이비로 대출 받으러 가는 손님이나 신한이나 우리로 대출 받으러 가는 손님이나 그 손님이 그 손님인데 케이비에 와서 케이비에 오면 은행 직원이 막 현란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싹 이걸로 유도한다는 뜻입니까?
예. 예. 네.
보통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데
어.
어,
잘 모르는 분들은 이제 은행에서 권유하는 걸로 많이 하기도 하죠.
케이비가 지점이 많잖아요. 지점이.
음, 저건 저거는 뭔가 비밀이 있는데 이건 다음번에 한번 제가 풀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점유, 점유율이 높은.
저건 이, 이건 저의 인생의 경험상 이렇게 심플하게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닌 거예요. 어쨌든 뭔가 제가 보기, 제가 보기에는 통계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저거는 저희가 좀 다시 공부를 좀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뭔가 예. 알겠습니다. 네.
여튼, 여튼 지금 상황은 은행들이 까치발을 다 낮춰놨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오르게 되면 그만큼 오를 텐데 기준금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긴 하지만
네. 네.
음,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최종금리가 삼 점 오 정도라라고 본인 생각을 말씀을 많이 해오셨는데
음,
예.
최근에는 생각을 조금 많이 바, 바꿨다라는 얘기도 했죠.
예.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음.
네.
근데 그렇게 되면 대출금리가 조금 더 올라가겠지만 지금은 일단 고점 인근에 와 있는 게 아닌가.
얼추 하여튼 그 정도는
얼추.
저는 시중금리의 고점을 대충 쳤다는 가정 하에서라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영 점 오 정도 더 올라도 대출금리의 고점은 저 정도일 건 같아요.
온 것 같다. 음. 음. 음.
대출 워낙에 안 나가니까.
어, 왜, 왜냐하면 지금까지 지금은 대출 수요가 엄청 높습니다.
대출의 수요가 작아져서요? 네.
은행들 실적 보시면 알겠지만 누가 요즘 주담대 받아요?
음.
집을 사야 주담대를 받죠.
그렇죠.
아무도 안 사는데 그럼 은행은 뭘 먹고 살까요 요즘?
네. 어, 음.
하면 대출 창구에 대출해달라고 하는 기업들 아주 미어질 겁니다 지금.
네, 예.
한전도 대출 받으러 다닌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심지어 근데 기업들 마음도 일단은 자금이 쇼티지라고 하니 대출 받아.
음.
상무님 돈 많은데요 회사? 받아 일단 친구야.
음, 음.
받아서 그거를 연 오 퍼센트 금리에 넣어.
음.
그럼 뭐 이 스프레드 얼마 되냐?
음.
음, 일단은 그렇게 비용 지불하고 돈 갖고 와 라고 했다가 이제 그럴 필요까지 없는 상황이 곧 내년에 혹시 오면 기업들의 대출 수요는 줄어들 거고, 그럼 은행들은 주담대 영업 다녀야 될 거고, 기업 대출도 영업 다녀야 된다면 이제 스프레드 줄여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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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어. 음. 그러면 스프레드가 줄어들 거다.
근데 그 스프레드를 줄여야 되는데 아까
음, 그,
예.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까치발이잖아요.
네.
근데 까치발을 이미 바닥에 <laughs> 바닥까지 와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보시면 영 점 오삼.
음.
여기서 뭐 네.
지금이, 지금이 조달금리도 높으니까,
지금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요만큼 정도 남겨먹고 있는 건데,
음,
예.
근데 빌려온 것과 내가 파는 거의 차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낮출 수 있을까 싶냐는 거죠.
음.
음.
그러. 또 그, 들으니까 그러네.
그러네.
음.
어, 많이 낮아졌네요.
그러니까 저거의 조달금리도 많이 좀 내려가야 되겠네요.
어.
그러면 앞으로 대출 받으신 분들이 대출금리가 어떻게 될지를 아는, 아, 알려면 은행 예금금리, 특판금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가만히 유심히 보시면 되겠네요.
뭐 은행채를 계속 확 풀어주지 않고 쪼고 있다라고 하면 은행 예금에 따라서 내 금리가 올라갈지 안
음. 네.
주로 결정되고 은행채가 좀 더 많이 발행되면 은행채 금리가 어떻게
올라갈지 결정이 되겠죠. 많이 발행되면.
음.
되는지 보면 알 것 같다.
그렇죠.
그래서 당분간은 김상훈 기자님께서 자주 나오셔서 요즘 은행들 정기예금 금리 추이 그리고 요즘 은행채 추이를 조금만 더, 더 자주 빈도를 해서 높여서
네.
음.
네.
알려주시면 음, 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은행채 금리는 보기가 되게 편한데 예금 금리는 상품이 너무 많잖아요.
음.
음. 자, 그러니까 김상훈 기자님 해주셔야지 누가
일일이 다 찾아서 <laughs>
그럼 기자가 발로 발, 발로 떠야지.
하겠습니까?
그럼 뭐 은행 은행장이 와서 그럼 보고해 줍니까?
<laughs> 그거, 그거 뭐
김상훈 기자님, 저희 이번에 은행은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이 참.
열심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연차 좀 어린 기자 뽑자고 그랬잖아요. 벌써 안, 안 움직이려고 그러잖아.
아,
아 진짜.
어,
그건 귀찮다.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아 귀찮은 게 아니라요.
<laughs>
어, 귀찮아도 귀찮아도
귀찮은 게 아니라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 않다.
알겠습니다.
하겠다. 어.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김상훈 기자님.
<laughs> 네.
어.
음, 결론은 어, 은행채가 좀 어, 다시 발행되면 되는 거는 뭔가 시중 자금 사정이 약간은 좀 숨통이 트인다는 신호이고,
어. 발행이 시작됐고, 어. 음.
고점일 수 있다,
음,
고점이 쉽다.
대출금리가.
대출금리도 고점, 예금금리도 고점일 가능성이 혹시 있으니 여윳돈 어디에 굴릴지 고민하는 분은 빨리 결정해서 지금 그래도 금리 높을 때 넣어라.
음. 음.
는 거겠죠?
그것까지 장담은 못하, <laughs> 그것까지 장담은 못하겠는데, 어, 장담은 못하겠는데 그럴
그게 아니다?
투, 투자의 판단은 각자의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수도 있겠다. 어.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듣죠.
네, 김상훈 기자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김상훈 기자였고요. 저희는 어, 잠시 광고 듣고 또 어, 다음 이 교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삼프로티비 다이어리와 이천이십삼 년의 시작을 이웃과 함께.
힘들다, 힘들어. 아, 나이 드니까 스튜디오랑 사무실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드네요. 에휴, 누가 나 좀 업고 다니면 좋겠다. <laughs> 아, 옛날에는 직원 숫자 적어서 그나마 편했는데. 야, 이걸 언제 하나하나 다 하고 있어.
이프로 왜 그래요?
아, 하루 종일 이메일 보느라고 시간 다 가고 이거. 아, 내가 얼마나 비싼 사람인 줄 알아?
아니, 아직도 아마라스텐 안 깔았어요. 그렇게 디지털 전환이 늦어가지고 어떡하려고 그럽니까? 누가 한 방에 싹 다 된다 그러던데.
아마란스텐?
아, 이런 거 있으면 진작 좀 알려주지. <laughs> 나만 몰랐네. <laughs> 야, 이거 좀 복잡해 보이긴 한데, 아, 그래도 편하긴 하겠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덕분에 나도 오늘은 집에 일찍 갈 수 있다. 유후! 후후! 아, 맞다. 하, 이따 또 방송 있지. 아, 방송은 좀 쉽게 할 수 있는 거 없냐? 아.
그냥 살다 보면 지나갈 수 있지만 그냥 한 번쯤은 들어봐도 괜찮아. 매일 함께하는 삼프로가 있잖아. 오늘도 경제에 신들에게 물어봐.